반갑습니다. 아마추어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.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진짜 안 좋습니다. 또 테니스를 미친 듯이 치고 와가지고 여섯 게임을 연달아 치다가 보니까 아, 몸이 죽겠습니다. 그래서 집에 갈까 하다가 그래도 영상 하나 올린다라고 어, 빨리 가서 다 정말 쉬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 하나 정말 간단하게 하나 알려드릴게요. 근데 이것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걸 알 겁니다. 뭐냐면 제가 공간의 개념에 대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. 특히 그 공간에 대한 인식을 하는 게 제가 브이알로 뭐 게임도 많이 하고 브이알로 테니스도 하고 브이알, 브이알 여러분들 브이알 차면은 그 실제 브이알은 눈앞에 그냥 모니터가 핸드폰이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핸드폰은 평면이잖아요. 근데 그 평면을 보는데도 브이알을 끼면 우리는 그 안에 있는 공간을 인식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브이알을 하면서 공간 인식에 대한 굉장히 많이 커지고, 그거를 이제 다시 골프 아니면은 뭐 제가 추는 춤, 테니스 모든 운동에 다 접목을 하니까 아, 이렇게 정말 운동이 타고난 진짜 어릴 때부터 운동 천재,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들이 이런 원리로 운동을 하는구나, 그걸 깨닫고 그 다음에 이 운-, 공간 개념에 대해서 멤버십에 많이 올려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게 이 공간 개념 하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로 이게 달라지냐면, 항상 골프는 아마추어들이 뭐 프로 레슨 가서 뭐 필드 레슨 가서 이렇게 어드레스 서서 공을 이렇게 막 쥐어 박는다. 그러면 이제 레슨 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해요? 힘을 빼라, 릴렉스 해라, 헤드를 느껴라, 헤드를 던져라. 그 소리, 그걸 바로 여러분들이 헤드를 던진다라는 의미, 힘을 뺀다라는 의미, 그걸 바로 알려드릴게요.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명함을 이렇게 준비해 보세요. 여러분들의 명함. 제 명함은 이제 스트리트 호텔 커피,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뭐 스퓨 바리오 커피 이렇게 이제 적혀 있습니다. 제 명함이에요. 살면서 명함을 처음 파봤는데 어쨌든 그냥 명함을 짚고 아무 생각을 하지 마세요. 명함을 잘 던지는 이런 거 말고 그냥 여러분들 오토바이 타고 가다 뭐 오토바이 타고 가다 명함 툭툭 던지는 사람들 있죠. 그러면은 오토바이 막 타고 가는데 명함을 저기 가게에 정확하게 꽂아 넣어야지 이런 건 안 하잖아요. 그냥 대강 던져 놓으면 또 알아서 죽을 거니까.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명함 들고 이렇게 툭 던져보세요. 이렇게. 그죠? 뭔가 내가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닌 명함을 던지면은 이 명함이 공간 개념이 어떠냐면 내가 가진 공간에서 남의 공간으로 그냥 넘깁니다. 이렇게. 아니면 여러분들이 휴지를 던지더라도 휴지통에 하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휴지를 던질 때는 이렇게 툭 던지잖아요. 그 던진다라는 의미가 뭐냐면 이 뭔가 물체를 던질 때 그냥 정말 프로들이 말하는 힘을 뺀다, 아니면은 뭔가 그 던지는 물체를 느껴라, 그 다음에 어, 무게를 느껴라, 이런 것 자체가 내가 가진 공간에서 남의 공간으로 던져야 이게 뭔가 던진다라는 느낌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이 명암으로 뭔가를 잘 맞출래, 뭔가 이렇게 풍선을 터트릴래. 그러면 그렇게 하는 달인들은 그냥 이래가지고 툭 던져가지고 그냥 풍선 터트리거나, 아니면 여러분들이 다트, 다트를 하면은 다트 달인들은 이렇게 딱 편안하게 서 있잖아요. 근데 다트를 못하는 사람, 명암을 못 던진 사람, 아니면은 휴지를 던질 때도 뭔가 아무 생각 없이 휴지를 던졌을 때 휴지통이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누군가 옆에서 자, 휴지를 들고 저 휴지통에 넣으면 백만 원을 준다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? 백만 원, 우와! 어, 휴지를 잘 넣어야지, 이렇게 해요. 그러면 그렇게 뭔가 자기가 물건을 던지는데 던지는데 옆에서 이제 미션이라든지 걸고 아니면 그 던지는 걸 내가 잘하려고 하면은 일반 사람들, 달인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공간 개념이 타고나지 않은 사람들은 그 남에 있는 공간, 휴지통도 저쪽 멀리 있고 이렇게 명암을 던져서 이렇게 뭔가 풍선을 터뜨리면 풍선도 저 멀리 있는 공간에 있는데 그 공간을 내 쪽으로 확 끌어당겨요. 왜냐? 잘하고 싶으니까. 휴지를 잘 넣어가지고 백만 원을 넣고 싶으니까. 다트도 중간에 딱 꼽으면 백만 원 준다. 그러면 다트를 못하는 사람 어떻게 하겠어요? 어떻게든 막 가까이 가려고 노력합니다. 예. 그게 이게 공간 개념을 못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뭐 또 길어지면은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빨리 가야 돼서 이 명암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그냥 툭 던져보세요. 그럼 날아가잖아요. 여기서 이제 내가 명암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툭 던졌을 때 내 손에 밖에 있는 그 공간으로 넘어가는, 명암이 넘어가는 느낌의 제일 중요한 거. 어드레스를 잡을 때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서서, 자, 잘 보세요. 이 명암으로 그냥 공을 툭 이렇게 던져보세요. 아무 생각 없이 넘겨준다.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개념으로 잡느냐, 어드레스를 저 공을 잘 맞추고 싶은 거예요. 골프는 저 공을 잘 맞춰야 되니까. 그러니까 아, 잘 맞춰야지, 잘 맞춰야지. 저 공을. 그래서 아까 말한 휴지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툭 던지면 들어가는데 그걸 잘 넣으려고 하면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드레스는 저 공을 잘 맞출 생각을 이미 하는 거예요. 저 공을 내 공간에 끌어당겨요. 그러니까 명암도 이걸 자꾸 이렇게 해서 꽂으려고 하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을 못 빼고 물체를 남의 공간으로 못 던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던진다라는 개념을 하고 싶다. 그러면 그냥 어드레스 그냥 이렇게 골프채를 넣어보세요. 그리고 이렇게 오른손에 명암을 듭니다. 그래서 계속 편안하게 움직이면서 프로들 보면 이렇게 또 편안하게 움직이면서 자꾸 어드레스를 잡잖아요. 이게 움직인다라는 게 아까 말한 공간을 저 공을 내 공간을 끌어당기면 이제 움직이질 못해요. 경직돼서. 그러니까 항상 저기 있는 공간은 내 너머에 있는 공간이고 내 공간에서 그냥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으면은 이제 뭔가 그 남의 공간으로 헤드를 던진다라든지 이런 걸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있으면서 어드레스 그립을 잡더라도 그냥 저 공을 잘 쳐야지라고 잡지 말고, 아, 저 공에다가 그냥 명함을 툭 던지면 저거 맞겠구나, 맞겠구나, 툭, 어, 툭 던져봐요. 그러면 뭐 맞는 느낌이 들겠죠. 이 느낌에서 절대 저 공을 잘 맞추려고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여러분들이 명함을 툭 이렇게 날리듯이 편안하게 그냥 걸으면서 명함 툭 날린다. 편안하게. 이 느낌 그대로 명함을 툭 던지고 바로 그냥 헤드만 툭 이렇게 던지세요. 이게 던진다라는 의미입니다. 아시겠죠? 어, 저 실제 던졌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아까 말한 일반 사람들, 이런 공간 개념이 타고나지 않은 사람들, 뭐 축구를 해도 마찬가지잖아요. 축구를 하는데 정말 여러분들 군대 축구 보면 알잖아요. 군대 축구를 하면은 진짜 모든 부대원들이 다 공만 쫓아다니잖아요. 저 공을 잘 차려고. 근데 개중에 그런 공간이 이렇게 공간 능력이 튀어나온 사람들은 그냥 편안하게 뭐 이렇게 공을 이렇게 툭툭 걸다가 절로 또 보내고 절로 보내고 하잖아요. 공을 절대 막 잘 차려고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일반 사람들 모든 한 백 명이고 천 명이고 아니 한 만 명 중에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내가 잘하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내 공간 안에서 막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명함을 툭 던지듯이 그냥 명함을 툭 버리듯이 그냥 와서 이 헤드를 저 공에 그냥 툭 이렇게 버리면 됩니다. 그래서 실제 헤드를 던진다라는 의미보다 헤드를 공에 버린다라는 이미지를 가져야 돼요. 명함을 내가 뭔가 길을 가다가 저기에 복권이 떨어졌어. 복권을 이제 주워 보는 거예요. 오, 저 걸렸나? 근데 딱 보니까 꽝이네. 에이씨. 어, 버리잖아요. 어, 버리면서 던졌잖아요. 이게 실제 던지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어드레스 설 때는 이 헤드를 어떻게 버릴 생각을 해야 돼요. 공에다가. 공을 잘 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그런 명함을 툭툭 던져보세요. 그냥 열어가지고 뭐 여러분들 혼자 연습하는 명함 몇 개를 던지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툭 던지고 던지고, 내가 명함을 이렇게 툭 버릴 때, 버릴 때 느낌에 내가 어떻게 어드레스를 서거나 어떻게 잡아야지 이걸 제대로 버릴 수 있고, 또 내가 아까 말한 이걸로 이제 명함으로 공에다 공을 꽂아봐야지 이렇게 하면은 자꾸 이런 식으로 잘하려고 노력을 하면 자꾸 자꾸 자기가 이렇게 가까이 갑니다. 그러니까 어, 아마추어들은 똑딱이를 배울 땐 이렇게 배우지만 이제 공을 잘 치려면 자꾸 이렇게 가는 거예요.
아시겠죠? 그래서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걸 통해서 그냥 명함 하나 툭 버리고 그냥 바로 이 상태에서 툭, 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피니시까지 해볼게요. 제가 엘보가 있어서 많이는 못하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서 헤드만 이렇게 툭 넣으세요. 편안하게. 그리고 움직이고 오른손을 잡아서 명함만 이렇게 툭 버리고 그냥 바로 이 상태에서 헤드만 툭 버리세요. 뭐 여러분들이 이런 스윙을 하고 싶잖아요. 아시겠죠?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런 걸 통해서 공간 개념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, 이 공간 개념에 대해서 어제도 올린 게 있습니다. 어제 멤버십에 하나 올려드렸는데 그 리, 멤버십 회원분들 중도 리플을 다는 사람이 있고 안 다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멤버십을 영상을 그냥 보시는 분이 있고 멤버십 영상을 보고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이 있는데, 어떤 분이 한 분이 자기가 이때까지 멤버십 영상만 보기만 하고 리플은 안 달았는데 제가 말하는 공간 개념을 이렇게 쉽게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걸 충격을 받았다라면서 리플을 달아줬더라고요. 그만큼 이제 멤버십에 있는 내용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, 제가 운전 가지고, 여러분들 운전 다 하잖아요. 운전 가지고 공간 개념을 설명한 게 있거든요. 그 공간 개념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골프를 실제 여러분들이 골프보다 훨씬 더 많이 하는 운전, 운전 몇 시간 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골프 연습을 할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그래서 그런 공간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 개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드레스 때 어떻게 힘을 빼고 릴렉스하고 헤드를 어떻게 느끼고 무게를 어떻게 느끼고 그 무게를 공에다 어떻게 전달하고 헤드를 어떻게 던지느냐, 이거를 해보시면 아마 느낌을 잡기 쉬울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몸이 죽겠어서 저는 이제 집에 쉬러 갑니다.